벤츠 지엘씨 차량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디테일 세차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에, 벤츠 그릴이 지금 이렇게 X자 망으로 되어 있는데 그 그릴을 닦기 위해서는 디테일링 붓이 필요합니다. 디테일링 붓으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에, 차량은 지금 설날 때 저희한테 세차를 하시고 이번에 처음으로 세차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설날 이후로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어, 지저분하게 지금 실내외 지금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 먼지도 많이 앉고 차량 전체가 지금, 음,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어, 일단 짐을 전부 다 끄집어내고, 어, 정리 정돈과 차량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하는데, 에, 차량 프리미엄 디테일은 이렇게 구석구석 전부 깨끗하게, 예, 청소를 가해지는 작업이고요. 음, 차량 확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팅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차량에 이 먼지가 묻은 거 보면, 예, 차량 차체에 붙은 게 아니라 코팅 위에 올라갔기 때문에 차 표면이 뭐 그렇게 크게 뭐 지저분한 건 없습니다. 보시면 구석구석에 이제 개 털과 먼지들이 좀 있는 게 보이는데, 어, 세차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저런 먼지들은 전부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한 거고요. 차량 프리미엄 디테일 세차는 어떻게 세차가 들어가냐? 어, 실내 세차는 당연히 프리미엄 세차는 전부 짐을 꺼내 가지고 그렇게, 어, 실내 작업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실외 같은 경우는 철분 제거, 타르 제거, 어, 앞유리 유막 제거, 휠 세정 코팅이 들어가고요. 어, 차량 전체 초발수 코팅제를 사용하여, 음, 차량 보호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차량 안에 있는 짐을 전부 빼내서, 어, 차량에 있는 실내를 지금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어 박스 있는데도 깨끗하게 지금 전부 다 빼냈고요. 뒤 트렁크 짐도 전부 빼내고, 예, 실내 청소를 한 후에 겉에 물을 뿌리고 있는데, 기존에 있는 코팅력 때문에 지금 차체에 물이 붙지 않는 것이 보입니다. 예, 이 정도로 코팅력이 잘 돼 있다는 뜻이고요. 코팅력이 잘 돼 있어야 차량에 스크래치나 이물질이 앉는 것을, 어, 덜 앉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차량 코팅은 꼭 철저하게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세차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처음에 물 뿌리는 작업과 예, 코팅 작업으로 보고 있는데, 차량 코팅만 잘해줘도 세차 기간과 차량의 그 내구성, 예, 지금 휠도 보시면 저렇게 물만 뿌려도 지금 깨끗하게 먼지가 나가는 게 보이는데, 이건 다 코팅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입니다. 예, 저렇게 물만 뿌려도 휠이 깨끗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물만 뿌려도 차체에 있는 먼지를 제거가 가능하고요. 저렇게 디테일링 붓으로 어, 저 그물망 그릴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겁니다. 디테일링 작업에는 저 detailer 저 용품을 잘 사용해 주셔야 돼요. 저거 아무거나 막 뿌리셔가지고 닦으시면 차체에 얼룩이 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차에 맞는 디테일링 상 제품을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전문 그 디테일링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차체에 무해하면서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한 용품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풍부한 거품량과 에, 때가 빨리 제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차체에 묻어도 아무런 어, 얼룩이 지지 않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릴 그물망은 저렇게 좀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세차를 하고 나서도 조기에 남아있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구석구석 예, 디테일링 붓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디테일링 작업이 도대체 뭐냐? 바로 이런 차이입니다. 일반 세차와 디테일링 세차의 차이는 바로 저기 약간의 그 차이이기 때문에 예, 그만큼 비용 면에서나 예, 그런 거에 시간 면에서 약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그릴이 깨끗해진 게 보이고요. 예, 지금 세차 전부 마친 후에 음, 초발수 코팅 시공을 해 드렸고요. 휠 세정 코팅 해 드렸고, 음, 타르 제거가 전부 된 것이 보이고요. 어, 실내 시트 보호제를 입혀드려서 예, 차량 시트가 어, 다시 새 것처럼 음, 갈라짐 현상이 없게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것이 보이고요. 실내 정리정돈을 다시 전부 다 해드렸습니다.
뭐 실내에 있던 신발들은 전부 다 트렁크 쪽에 다시 정리를 해드렸고요. 예, 이렇게 지금 마무리 작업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렇게 주유구도 한 번씩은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주유구 쪽도 보시면 주유를 하면서 떨어지는 그 휘발유나 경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한 번씩은 깨끗하게 어, 청소를 해주는 게 마무리 작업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예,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작업이고 비용은 한 십삼만 원 정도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 지금 차량에 예, 먼지 하나 없이 예, 지금 제거를 해드렸고, 예, 이분 같은 경우는 보통 이 개월에 한 번씩 픽업 신청을, 신청을 해가지고 십삼만 원 정도라는 비용이 들어가는데, 어, 픽업 신청을 안 하시면 십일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픽업까지 하시게 되면 이만 원 추가로 예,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트렁크 저 사이 예, 그 거기도 구석구석 다 깨끗하게 청소해 드렸습니다. 예, 주유구도 깨끗하게 예, 청소가 된 것이 보이고요. 차량 전체적으로 코팅제와 보호제를 사용하여 차량을 어, 새 차처럼 다시 바꿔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